성형에도 품격이 있습니다. 성형에도 자존심이 있습니다. 소중한 나를 위한 선택. 그 변화의 중심에 원진 성형외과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름다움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만의 자연스러운 이미지 표현. 어쩌면 그 변화를 꿈꾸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미의 존재를 깨닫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부터 아름다움을 향해 걷는 길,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원진 성형외과는 당신이 추구하는 모든 아름다움을 찾아드립니다. 고객의 상황에 따라 고품격 맞춤 성형이 가능한 곳. 원진 성형외과는 국내 최초로 3D 펄스 방식을 도입해 얼굴뼈의 구조와 미세한 신경선까지 관측하여 수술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때문에 미를 위한 성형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부분도 함께 이루어지는 토탈 성형 전문병원 원진 성형외과. 또한 차별화된 시스템 구축과 이비인후과 전문의, 구강악 안면외과 전문의, 교정과 전문의 진료 연계를 통해 고객 만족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아드립니다. 이것이 저희의 약속입니다.
저희 원진성형외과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베풀어 주신 사랑에 힘입어 이제 세계의 아름다운 이름 원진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큰 은혜에 보답하고자 더욱더 도전하고 연구하는 모습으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울대학병원 성형외과 전문의를 거쳐 원진 성형외과 대표로 우뚝 선 박원진 원장. 그 이름을 걸고 전 직원들이 함께 약속합니다. 원진은 바로 이 땅의 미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원진은 이제 세계를 대표하는 아름다움의 대명사로 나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트렌드의 중심. 서울 강남에 자리 잡고 있는 원진 성형외과. 보다 빠르고 보다 가까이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원진 성형외과 의원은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걸음을 떼는 곳, 원진 성형외과 의원 때문에 쾌적한 공간 연출에 많은 정성을 들였는데요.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대기실, 세심한 상담을 이끌어내는 친근함이 묻어나는 상담실, 또한 내 집같이 편안한